가을을 맞이하여 녹색환경탐구관에 현장 체험 학습을 다녀왔습니다. 녹색환경관의 아름다운 식물들 사이에 입구에서부터 서있던 낯선 기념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방문한 학도의용군 기념비.
학도의용군 참전 기념비는 여기 그 대구 농업 마이스터고 그 학생들이 육이오 당시에 거의 한 백사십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그 육이오에 참전을 했대요. 학생 신분인데 책을 버리고 전쟁에 나가서 이제 나라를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참전했었는데 그 중에 희생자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그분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동창회에서 이제 기금을 해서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근데 뭐 육이오 전쟁 당시에 거의 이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어, 전쟁에 같이 동참을 했고, 그리고 뭐 많이 희생되었고, 대구 지역에서도 어, 거의 뭐 한 이천 명 넘는 분들이 전쟁에 참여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참여한 사람 명단에 있는 사람은 이천 명이지만 이름 없이 또 나가서 참여한 사람도 훨씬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대구에도 한 여섯 분 정도 살아계신 분들이 있다고 해요.
저 이름은 정연식 이거요. 어, 나이는 지금 좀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많이 먹었는데 <laughs> 구교는 대구 농인.
살입니다. 육이오 때 만 열다섯 살에 참전했어요. 예, 그리고 공무원 생활 한 이십 년 하고 자영업 한 사십 년, 서비스업 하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어, 칠곡군 북산면 어로동 백오십 번지고 육이오 때 열여섯 살이니까 거기서 열여섯 살까지 살았습니다. 살다가 육이오 나던 해 대구공업중학교 어, 삼 학년에 에, 대구로 피난와가지고 학도의용군에 자원입대. 아유, 그때는 뭐 북년, 북년등음하지. 그야말로 대구 북, 저, 저 북구에 인민군 박격포가 침산동에 떨어질 때라요. 그래 다 이북 사람들이 점령하고 우리가 남은 건 대구하고 부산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 학도의용군에 열여섯 살, 만 열다섯 살에 미나카이라고 대구 있어요. 미나카이라고 하는 거는 일본 말인데 일본, 일본 사람들 백화점이라 거기서 입대했어요. 자원 입대. 마음은 뭐 큰 무슨 마음이라기보다 우선 뭐 전쟁이 났으니까 군대 입대해야 되겠다는 의무감하고 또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나라가 위급하니까 펜 대신에 총을 들었다.
어, 농림학교 다닐 때 사변이 났기 때문에 에, 참전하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어, 경북대학교에 입학해가지고 졸업하고, 그때 학제가 복잡했어요.
네.
뭐 오 년제 있고 육 년제 있고 이런데 내가 오 년에 오 학년에 있을 때 사변이 났어요.
어, 그럼 그때가 몇 살?
그러니까 한 날세, 저 나이가 열, 십팔 세나 뭐 한 고, 고등이 돼서 이렇게 그만두고 학업을 그만두고 그래서 군대에 이제 지원 입대를 했지요. 지원 입대는 에, 공군에 갔습니다. 공군 사병으로. 공군, 공군 사병으로. 갑자기 이제 북한 그 천구백오십 년 그 유월 이십오일 날 그 북한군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좀, 아, 군비라든가 군대 훈련이라든가 이런 게 상당히 뒤떨어져 있었어요. 북한보다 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국제정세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좀 보면은, 에, 이 냉전 시대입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 소련과 중국, 소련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공산국가가, 아, 그 밑에 이제, 어, 종주국, 그러니까, 어, 종주국이 소련이고 종속국이 다른 공산국가들, 구라파 여러 나라하고 이런 나라들이 공산국가가 있었고, 미국을 위시한 자유진영 이래가지고 심대하게 이 대결이 돼 있었는데, 근데 대결이 돼 있었는데 그 말하자면은 한반도가 일종의 전쟁의 전초기지. 그냥 북한하고 남한하고 이 쳐들어왔으니까 그, 그것도 일요일 날 아닙니까? 일요일 날 들어왔는데 많은 그 군인들이 전부 집에 휴가 가쁘고 없고, 이래가 갑자기 비상을 걸어가지고 그 북한이 남침해 오는데 막는데 예, 저 중과 부족이라 힘이 결국 부족한데 군비도 부족하고 훈련도 부족하고 모든 게 부족한 데다 그리고 서울을 저 삼팔선을 돌파해가 서울까지 오는데 그 시간적으로 이, 삼 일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을 갔다가 방위를 하는데 조직적으로 방위를 못했어요. 못하고 자꾸 그래 밀리니까 한강을 이제 그 폭파하고 빨리 못 내려오도록 폭파하고, 그 이승만 대통령은 이제 그 저 서울을 포기하고 에, 그 부산으로 갔잖아요. 그래 부산에 천도를 했는데, 에, 그러니까 이 뭐 국가가 굉장한 위기에 처해 있으니죠. 그러니까 학도병들이 이제 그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그 대구는 일단 그 북한군이 내려와 가지고 서울을 점령하고 그 다음에 좀 내려오는 동안에 에, 대구에서는 이제 학교가 아, 전부 다 휴고, 휴교가 되고 학생들을 모아놓고 이제 그 전쟁 상태가 어떻게 됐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그래가 어, 젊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니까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어, 전투에 참여해야 된다 하는 이런 분위기가 고조됐지요. 어디서 학도병이 이루어졌냐 하는 그 상당히 좀 그 어, 역사적 고찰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일단 수원에서도 그 먼저 학도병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니까 자꾸 북한군이 내려오니까 대전에서도 되고, 근데 대구에서 제일 많이 조직이 됐어요. 왜 그러나 하면은 하도 그 북한군이 빨리 내려오니까 중간에 어떻게 뭐 그 손을 쓸 수가 없는데, 대구에 이제 낙동강이 이게 이렇게 이제 그 전선이 되고 난 다음에는 대구의 모든 것이 여기 집중해 있어요. 그래 대한민국은 대구 경북이 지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거 만약 여기에서 그 방위선이 뚫리고 그랬다면은 일단 대한민국 정부는 소멸됐기나, 안 그러면은 에, 아마 정부가 제주도로 갔기나, 안 그러면 일본에 가서 이, 어, 아니 그 망명 정부를 세워야 되기나 아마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나 이렇게 하는 애국심 그런 게죠. 어떤 조건이 있다든가 무슨 뭐 별다른 그런 게 없어요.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어, 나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켜야 된다 하는 이런 생각에서 학도 이용군 모집하는 데 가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각자 사정이 있어가지고 조금씩 차이가 있죠. 일찍 간 사람도 있고 늦게 간 사람도 있고. 그랬는데 대구에서 제일 많이 갔어요. 전부 학생이라 공부 지원병이 그게 예, 학생이고, 어, 그래서 모여가지고 한 백오십 명 가량 되는데 동촌 해안국민학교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기본 교육을 받았어요. 한 이 주간. 아, 저 경우에는 구이팔 그러니까 수복, 어, 그 작전의 일환으로 어, 어디에 배속됐나 하면은 어, 공군이니까 평양 비행기 기지 사령부, 이렇게 평양 기지, 기지를 갖다가 이제 확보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가도록 파견은, 파견대로 이제 명령을 받았어요.
어, 저는 그, 그 당시는 중학교가 육 학년 돼서 고등학교 가는 게 없고 중학교만, 중학교 육 학년 때 제도가 그래 돼 있었어요. 내가 육 학년 올라가자마자 육이오 사변이 났습니다.
육이오 사변이 유월 이십오일 아닙니까? 근데 사월 달에 올라갔는데 고등학교 지금 말하면 이북에서 막 쳐내려오니까 그래요. 뭐 청년들이 막 어, 길에서 뭐 참 소집돼 가는 사람도 있고 뭐 이랬는데 우리는 학도 이용군으로 학교에 추천받아가 막 그래 이제 군에 들어가.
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참여하게 되셨습니까?
그때는 뭐 나라가 망할 정도로 뭐 저쪽에서 밀려오니까 그때 누구나 누구나 그 청년들이 말이죠. 그 나가서 어 그걸 막고 싸워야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지금 군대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보급품이 없고 제일 답답한 게 통신입니다. 통신하는 방법, 방법이 없어요. 일단은. 일단 떠나고 나면은 본부하고 통신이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뭐 전선을 깔 수도 없는 기고 요즘 같으면 휴대폰 가지고 어디든지 불러낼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게 안 돼요. 정세가 이제 많이 바뀌니까 어떻게 됐노 하면은, 어, 그 학교에 다니다가 군대에 왔는, 공군에 왔는, 그래서 학형 복귀 제대로, 제대로 내가 제대를 했어요. 근데 토탈 얼마나 있었냐면 이 년 십 개월이나 있었어요.
거의 어, 거의 겨울 이 전쟁 기간 거의 다 있었는 거하고 비슷한 거네요.
세월이 얼마나 흘렀는지. 예?
전쟁 기간 다 있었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그렇지, 그, 그, 그렇죠. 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그 중에 우리가 기억될 만한 큰 싸움은 뭐 하면은, 에, 일칠사 작전이라 그래가지고, 일칠사. 백칠십사 명령 그 호수예요, 그게. 일칠사 작전이라 그래가지고 포항 전투, 어, 포항 전투에 거기에 학, 학도병이 많이 투입됐어요. 예, 대구 지방에서 그 말하자면 모집에 있는 학도, 학도병 거기, 거기 투입, 투입돼가지고 거기는 실제 전투도 하고 상당히 희생자가 많았습니다.
총을 들었다.
이나 이런 거
아이고, 옷차림은 형편없었지. 뭐 그 우리 이제 유격대라고 적 후방에 들어가서 적 후방을 교란하는 거라. 말하자면 영해 영덕이 그때는 인민군 수중에 있었거든. 그리고 포항산 팔순이 북쪽입니다. 그리고 상륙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말하자면 교량 파괴하고, 아, 인민군 일개 군단이 주도하는 포항에 보급료, 아유, 그건 뭐 말도 못하죠. 그, 저, 저, 유격 때니까 자급자족을 해야 돼. 갈 때는 일주일 불은 식량이 이제 미숫가루라 하면 안, 아실란지 모르겠다. 그 곡식을 갈아가지고 만드는 거, 가루로 만드는 거, 그거 하고 금빵하고 그거 일주일분 가지고 왔는데 상륙하다 보니까 뭐 전부 다 물에 잠겨가지고 못 먹게 되었어. 그러니 뭐 반 굶다시피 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지. 그리고 이제 그때 복장을 말씀하는데 형편없었습니다. 인민군 복장을 했어. 우리는 인민군 복장하고 인민군, 그러니까 저구방에 가려고 하면 인민군 행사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속였는 기라. 또 인민군 군관도 배웠어요. 인민공화국 외국어도 배우고 유격 때니까. 유격 때 이제 그 본능이 뭐냐 하면 적진아태, 적이 징계가 아군 후퇴한다. 적비아식, 적이 준비해 놓은 식사를 먹는다 하는 게 유격 때 이제 말이죠. 기본 수칙이라. 아, 그래 뭐, 뭐 글자 그대로 형편없었습니다. 상륙한 목적이 우리가 십사일 날 상륙하고 십오일 날 구미, 저, 저 인천 상륙했거든요. 그러니 일종의 교란작전이라. 영해 영덕에 국군이 많이 상륙한다 하는 그런 정보를 흘려놓고, 그러니까 이제 때리기는 인천을 때리다. 우리가 구월 십사일 날 상륙했는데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했거든. 그런 식으로 우리는 희생양으로 가는 게라. 완전히.
신가요?
에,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거는 우리가 어, 밀리가지고 인민군이 밀리가 우리가 전선이 에, 대전 대전 라인으로 후, 후퇴를 했어요. 후퇴를 했는데 그때 에, 막 정상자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군의관이 그 치료하면서 사람이 막 없으니까 다리 끊었는 걸 우리 보고 갖다 내버리라 그래요. <laughs> 그걸 들고 내버린데, 그래 뭐 그때는 참 이거 왜 되겠노 싶더니 생각이 많았어요.
많고 그거하고 또 제일 동포에서 학도병이 또 구성됐어요. 제일 동포들이. 이제 거기는 주로 미 팔 군이 이제 그 일본을 거쳐가 오는 그런 부대에 많이 들어가고, 또 인천 상륙작전에 그 미군들이 생소하니까 한국에 그 학도병을 찡가가 집어가지고 어, 한국에 대해서 좀 그 통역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이랬는데, 에, 그 제일 동포들 그 학도 이용군도 상당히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기여를 하고, 또 학도 이용군이 그대로 요래 갔다가 나중에 나와가지고 있었으면은 상당히 분명한데 이게 중간에 해체가 됐어요.
해체가 돼가 다시 모은다 하고 또 뭐 이래가지고 또 중간에 이렇게 배, 배속되는 사람들은 바로 군번을 받고 바로 군인이 되는 사, 저 정규 군인, 그 군인으로서 봉사하는 사람도 있, 있고 이래서 상당히 복잡합니다. 예, 그런 점은 이제 우리가 알고 그래야 되는데, 가만 생각해 보면은 보병으로 안 가는 거로 그건 나는 다행, 다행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보병으로 갔으면은 어떻게 이름도 모르게 어떤 산하에서 전투하다가 이 세, 세상을 갖다가 맞이, 저 마지막을 마무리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해가 오니까, 제대해가 오니까 이제 그, 이제 분위기가 전혀 다르죠. 분위기가 다른데, 그리고 또 대, 뭐, 대학에 가고 싶어도 함부로 갈 수 없잖아요. 입학 시험을 거쳐가지고 들어가야 되니까 그 시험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이 있을 때 시험을 쳐가지고 그래 이제 학교 다녔지요. 언제 뭐 붙잡고 뭐 이야기 많이 하고 웃고 뭐 좀 울고 뭐 불고 그래야 할 여간도 없고, 그러니까 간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바로 가고, 어떤 학생들은 집에 그냥 아, 별로 말도 못하고 그냥 나와가지고 바로 가는 학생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젊은 사람으로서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 하는 이런 그 말하자면 순정, 단순한 마음, 그런 게 가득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어떤 조건이 있고 뭐 이유가 있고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때는 다급한데, 다급하니까요. 예. 그거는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젊으니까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소위 그 충정이라 할까, 어? 그런 뭐 결심이라 할까, 이런 게 이제 모두 다 있는 거지요.
아, 있지. 있는데 그 전우는 우리 동네 셋이 갔는데 나하고 한 마, 태만택이라는 사람 능인중학교, 그때는 고등학교 제도 없었고 중학교 육 년제라요. 그리고 능인, 능인중학교 오 학년짜리 하나하고 또 개성, 개성중학교 사 학년 있었는데 개성중학교 사 학년짜리 죽었어. 죽었는데 그 유가족 대우도 못 받았다고. 그 사람들은 아버지 어머니는 없었고 형이 양목수 농방을 경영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안 찾아가고 자기네도 뭐 동생이 죽었으니까 관심 없는지 막 유야무야 돼버렸어요. 지금 유가족 대우도 못 받고 있다고. 어디 갔는지 몰라. 우리가 찾아봐도 양목 안 살아. 어디 갔는지.
아는 분도 같이 들어가셨나요?
그렇죠. 대구에서 한 삼십 명 늘 그 모였습니다. 늘 모이는데 일 년에 한두 번 모이는 게 아니라 매달 모였어요. 매달.
매달. 이제 공군 사병 칠 기라 그래가지고 매달, 매달 칠 일 날 모이거든요. 이제 오래됐으니까 많이 떨어져 나가고 저 세상 간 사람도 많고 이래가지고 한 지금 일여덟 명, 일여덟 명 모이고 있는데, 에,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뭐 형제와 같이 가족과 같이. 근데 그 밑바탕에는 우리가 목숨을 내놓고 같이 전장에 갔다, 육이오 참전했다 하는 그런 이제 그 인연이 있죠. 인연이. 가족이 좀 보고 싶다 하는 게고. 근데 그 이야기를 안 했는데 대구에까지 왔을 때, 북한에서 대구에 왔을 때, 대구에서 그때 이제 우리 그 가는 사람들 여유 시간을 줬어요. 집에 갔다 올 사람은 갔다 오라 이래가지고 이, 삼 일씩 여가를 줬는데 내가 집에 갔거든요. 집에 가니까 그 한 육, 칠 개월, 육, 칠 개월 동안에 아무런 연락을 할 방법이 없어요. 편지도 없고, 물론 이 통신 전화 뭐 이런 건 절대 안 되고, 누구를 뭐 아는 사람 만나야 뭐 소식을 전하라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집에 가니까 내가 이, 이 세상 사람 아니라 간 그런 걸 생각하고 전부 다 깜짝 놀라고 눈물부터 먼저 흘려요.
어르신도 그 어르신도 그 부모님 뵀으니까 되게 좋아 좋으셨겠네요.
가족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저, 그 말하자면은 육이오 전쟁 때 민간인이 희생된 숫자가 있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또 그 가운데 가족을 잃고 이런 그 비참한 얘기를 갖다가 우리가 결국은 잊어서는 안 돼야죠. 어.
없는 학생이 없고 국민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 지금 만일에 제이 육이오가 터진다면 지금 학생들 각오하고 호국 정신을 가져야 돼. 나라 없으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 지금 뭐 후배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우선 가족도 중요하지만 나라가 먼저다. 나라가 없으면 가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만일에 전쟁이 난다면 또 우리와 같이 총대를 매는 게 국민으로서 학생으로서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살아나간다 하는 개인 굉장히 귀중하지요. 존재고 우리 가족이 귀한 존재지요. 내 가까운. 그 다음에 내 친구, 어, 내 선생, 내 동, 동창. 그럼 뭐 됩니까, 이거. 자꾸 그렇게 퍼져나가면은 우리 사회가 전부 다 귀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민주주의 사회라 하는 것은 내 혼자 귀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하고 내가 귀하면 상대방도 귀하고, 내가 어디가 대우를 받고 싶으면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대우를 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이 민주주의 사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학생들도 그런 거를 잘 이해를 하고, 그래서 좀 나라가 잘 이렇게 말하자면 따뜻하게 서로가 서로를 정말 형제같이 생각하고, 그러면서 전체가 모이면은 힘을 합해가지고 자꾸 승화해가지고 발전해 나가는 이런 그런 교육을 받아야 되겠나 생각.
다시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만 이제 다시 어르신이 학창시절을 갔는데 또 이제 전쟁이 이렇게 터졌다 하면 어르신은 그전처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 참여를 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예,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렇게 이렇게 솔직히 이 전쟁하며 고생을 하시잖아요. 와, 그런데도 또 참여를 하시겠다니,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참 해야지요. 국민으로서는
어르신이 이렇게 목숨 바쳐서 이렇게 대한민국을 구하셨는데 어르신에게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계신가요?
그, 그거는 뭐, 조국이죠. 말하자면 우리들 선조가 쭉 내려왔던 그, 어, 조국이 그야말로 가장 소중한 거 아닙니까? 그 조국이 없으면 우리 못 사는 긴데, 예, 그래서 그 조국을 지킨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어, 나는 어, 생각을 그래 하는데.
저도 내년이면 중학생이 되는데 중학생들이 책가방 대신 총을 들고 전쟁터에 나갔다고 생각하니 매우 놀랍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다시는 이런 불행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 모두 우리나라를 지키는 방법에 대하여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께 부치지 못한 편지. 어머니, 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돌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제가 죽인 사람이 열 명은 될 것입니다. 저는 두 명의 특공대원과 함께 수류탄이라는 무서운 폭발 무기를 던져 한순간에 죽이고 말았습니다. 수류탄이 폭발하는 소리는 저의 고막을 찢어놓고 말았습니다.
어머님, 북한군의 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너무나 가혹한 죽음이었습니다. 아무리 적이었지만 그들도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더욱이 같은 언어와 같은 피를 나눈 동족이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답답하고 무겁습니다. 어머님, 전쟁은 왜 해야 하나요? 이 복잡하고 괴로운 심정을 어머님께 알려드려야 내 마음이 가라앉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어서 전쟁이 끝나고 어머니 하고 부르며 어머님 품에 털썩 안기고 싶습니다. 어제는 내복을 제 손으로 빨아입었습니다. 저는 그 내복을 갈아입으면서 왜 수의를 문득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죽은 사람에게 갈아입히는 수의 말입니다. 어쩌면 제가 오늘 죽을지도 모릅니다. 꼭 살아서 가겠습니다. 문득 상추쌈이 먹고 싶습니다. 찬 옹달샘에서 이가 시리도록 차가운 냉수를 한없이 마시고 싶습니다. 아, 놈들이 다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녕, 안녕, 아, 안녕은 아닙니다. 다시 쓸 테니까요.